네가
삼월
이거 나
어, 서로 때리는 건 안 돼. 삼월
삼월 이십사일 월요일
월요일 자기를 낮추는 사람.
자기를 낮추는 사람. 누가 누 누가복음 십팔 장 사 절 말씀 십, 십사 절 말씀.
반짝반짝 말씀 읽기.
반짝반짝 말씀 읽기.
내가 너희에게 말한다.
니
내가
내가 너희한테 말한다.
이 사람이 저 바리새파 사람보다
이 사람이 저 바리새파 사람보다
의롭다는 인정을 받고
의롭다는 인정을 받고
집으로 돌아갔다.
집으로 돌아갔다.
누구든지
누구든지
자기를 높이는 사람은
자기를 높이는 사람은 낮아지고
낮아지고 자기를 낮추는 사람은
다, 다, 자기를 낮추는 사람은
높아질 것이다.
높아질 것이다.
쫑긋쫑긋 말씀 나눔.
쫑긋쫑긋 말씀 나눔.
바리새인은
바리새인은
자기를 다른 사람과
자기를 다른 사람과
비교하며 자랑해요.
비교하며 자랑해요.
세리는 죄인이라
세리는 죄인이라
고개도 들지 못하고
고개도 들지 못하고
회개 기도 드리지요.
회개 기도 드리지요.
하나님은 세리처럼 회개하는 사람을
하나님은 세리처럼 회개하는 사람을
높여주세요.
요, 요, 요.
나는 누구와 비슷한가요?
나는 나는 누구와 비슷한가요?
기도서.
엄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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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마. 기도 다 하고 나서 화이팅.
응. 기도서.
여기.
응. 눈 감고.
여기.
다른 사람과
다른 사람과 비교하며
비교하며 잘난 척했던
잘난 척했던
저의 잘못을
저의 잘못을
용서해 주세요.
용서해 주세요.
행동과 마음의 잘못을 행동과 마음의 잘못을
행동과 행동과 마음의 잘못을
회개하며
회개하며
용서를 구하는
용서를 구하는
율언이 율건이가 될게요.
율언이 율건이로 항상 지켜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
아멘.
따 딱딱딱딱딱.
화이팅!
화, 화이팅 화이팅. 엄마도 한 손 보여야지. 아, 어, 엄마 먼저. 엄마 손, 나 먼저. 아, 형아가 먼저.
아니.
하나, 둘, 셋. 아, 아니, 하나, 하나만, 하나만 세, 십까지 세면 하는 거야. 십, 구, 팔, 칠, 육, 오, 사, 삼, 이, 일, 화이팅!
화이팅!